한 해를 마치면서 이 수료 예배를 드릴 때마다 아, 올해도 2019년 애쓰고 수고하면서 참 열심히 달려왔구나. 벌써 52주가 지나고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우리 아이들은 저렇게 무럭무럭 자라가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이들뿐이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해 한 해 매주의 예배가 특별히 주일 성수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 위하여 참으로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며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다했습니까? 한 해 동안 믿음으로 승리한 옆에 앉은 그분들을 축복하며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서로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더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네, 믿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찬양한 우리 중고등부 연합 찬양대에는 고3 친구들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의 시간을 보내고 이제 17명의 친구들이 청년의 자리로 이제 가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해서 청년의 자리로 가면서 이들의 신앙 고백 같은 귀한 영상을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잠깐 우리가 한번 우리 친구들의 영상, 어떤 영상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희락 사랑 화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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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화평 사랑 사랑 화평 사랑 사랑 화평 사랑 화평 사랑 랑 랑 랑.
4 B O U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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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예, 한번 격려의 박수 하겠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이 먹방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고백도 저렇게 멋지게 잘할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더 자랑합니다. 목사님, 여기에 선생님들이 손을 하나도 안 댔어요. 우리 고3 친구들 스스로 만들어낸 영상입니다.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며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우리 어린이들에게도 가서 이제 순간순간 많은 자리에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얘들아, 목사님이 기도를 할게. 오늘은 짧게 기도할 테니 두 손 모으고 잠깐 집중해 보렴. 그랬더니 저희 교회 유년부 아이 하나가 저를 쳐다보며 말합니다. 목사님, 길게 기도하셔도 돼요.
저는 우리 아이들과 같이 살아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 왔을 때 와주기만 한 것도 고맙고, 믿음의 자리에서 자라가는 것도 고맙고, 우리 친구들이 청소년의 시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는 것도 고마운데, 우리 친구들의 모습 가운데는 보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좋은 믿음의 자녀로 자라기 위해서 하나하나 배워가는 모습이 얼마나 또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은 믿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라는 제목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 그렇습니다. 우리 연동교회는 믿음의 통로요, 축복의 통로입니다. 연동교회의 또한 교육기관인 우리 주일학교 연주의 숲은 숲을 이루면서 부서부서가 함께 가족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서 자라가는 믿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입니다. 저는 총회에서 사역을 주중에 하기 때문에 여기 100주년 기념관에서 있으면서 자주 연동교회를 지나가면서 길 건너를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크게 교회를 통과해 가지 않아도 그 골목으로 그냥 큰 길로 가도 같은 거리인데 왠지 평일에도 지나갈 때 교회를 지나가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듭니다. 교회를 잠깐이라도 들리고 싶어서 지나가는 길에 신협을 통해서 또 다시 교회를 건너서 한 번쯤 저희 또한 예배실도 들렸다가 그렇게 가곤 합니다. 잠깐이라도 지나가도 연동교회를 지나가면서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믿음의 자리에서 연동교회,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 우리 친구들이 아, 이곳에서 우리가 믿음이 자라지, 한 번이라도 더 교회 가고 싶고 예배당에 오고 싶고 친구들을 만나고 싶고 한 그곳이 우리 연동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교육을 하면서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모두가 아는 동화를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섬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또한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동화를 많이 기억하게 되는데요. 기억이 나시나요? 표지를 제가 갖고 왔는데 잠깐 화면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 작은 아이가 나무를 바라다 보면서 큰 나무와 거리낌없이 쳐다봅니다. 저 나무는 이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점점 자라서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고 노년이 될 때까지 나무가 줄 수 있는 것을 묵묵히 끊임없이 주는 것을 동화로 그려서 우리에게 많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문득문득 우리 주변에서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우리의 삶의 현장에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주고 헌신해준 우리 이웃들과 어른들과 선생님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한 해를 마치면서 한 해의 교육의 현장들을 많이 돌아볼 때에 오늘 가슴을 뭉클하게 한 간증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제주도에 이번 여름 수련회를 갔을 때는 그냥 우리 자체 훈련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 지역에 있는 분들을 섬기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초청해서 경로잔치까지 벌이기까지 섬기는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낮에 그렇게 애쓰고 수고했기 때문에 저녁이 됐을 때 저마다 골아 떨어지고 피곤해서 막 잠에 깊이 빠졌을 텐데요. 우리 고등부 전도사님이 이제 따로 말씀을 준비하니까 방을 따로 갖고 있었는데 그 방이 마침 벌레가 무궁무진 나오는 방이었답니다. 벌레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아, 우리 아이들하고 가서 자야지 하고 본당에 자고 있는 친구들에게 갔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있는 방에 이제 딱 본당에 들어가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신발장 앞에 등치가 곰만큼 큰 아이 하나가 웅크리고 자는데 이불도 없이 그 신발장 앞에 자니까 마음이 아니 이 녀석들이 왜 친구가 저렇게 이불도 안 덮고 자는데 저렇게 자기들만 쿨쿨 자는 거야? 그런 마음이 들어서 가까이 가서 그 친구 이불을 덮어주려고 보니까 아이가 아니라 우리 고등부 선생님이더랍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신발장 앞 가장 외진 곳에서 아이들 다 이불 덮어주고 마지막에 웅크리고 자고 있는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아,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참 사랑하는구나, 우리의 모습이구나, 마음 뭉클했다 고백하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주일학교 매일매일 매주 매주 교사들은 애쓰고 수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는 만큼 열매가 많이 맺히면 좋은데, 열매가 많이 맺히는 것보다는 우리 교육부 사역을 하다 보면 어렵고 힘들고 그러한 이야기들이 더 무궁무진 많이 들릴 때가 많습니다. 다음 세대의 사역, 우리 아이들을 섬기는 사역, 교회 학교, 우리 주일학교의 이 사역은 우리가 무언가의 열매만을 바라고 달려가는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사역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통로로 저 세대에게 믿음을 전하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축복의 통로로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겠습니까? 그것을 소원하며 나가는 교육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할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은 쉐마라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 말에서 시작되는 교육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첫 시작으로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날마다 낭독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모세가 그 백성들과 40여 년간의 광야의 여정을 다 마친 후에 다시 이 백성들에게 한마디 유언과 같이 고별사와 같이 오늘 같은 수료식에서와 같이 한마디 내가 우리 이 백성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신앙의 도전의 말씀이 있다면, 신앙의 믿음의 그 귀한 말씀이 있다면 바로 이거라고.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신명기 6장 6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6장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듣는 자세로 있을 때에 이 말씀을 듣고 흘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마음에 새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는 방법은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교육에 비법이 있냐고 묻습니다. 비법이 있다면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 앞에 서는 것이 비법입니다. 신앙의 믿음의 통로에 비법이 있다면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애쓰고 힘써서 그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세우는 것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라고 오늘 말씀은 가르쳐 주시면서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어떻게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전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계속해서 선포해주고 계십니다. 신명기 6장 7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우리가 먼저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마음에 새겨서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본을 보이면서 또한 자녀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떻게 감당하냐면 부지런히 감당을 할 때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애쓰고 수고하며 우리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부모된 세대가 다음 세대를 향해서 와, 우리만한 신앙의 세대가 안 설까봐 전전긍긍합니다. 우리의 걱정만큼 우리의 실천은 뒤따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다시금 우리에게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 백성들아, 들으라 너희 모두야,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시금 듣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라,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너희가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기를 힘쓰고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전하기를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 자녀들에게 전할 것입니까? 토마스 그룸이라는 아주 유명한 기독교 교육학자가 있습니다. 이 학자가 기독교 교육을 연구하면서 신앙을 어떻게 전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신앙을 가질 수가 있을까? 이것을 많이 연구하면서 나중에 낸 책이 있는데 그 책 제목이 결국엔 그 많은 고민을 하던 이 학자가 책 제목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신앙은 지속될 수 있을까? 정말 연구하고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이 생명의 말씀을 또한 살아갈 때에 이것을 어떻게 지속할 수 있을까 크게 연구하다가 비법을 또한 이 토마스 그룸 학자도 발견했다고 이 책을 쓴 겁니다. 이 책에 쓰면서 이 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신앙이 지속될 수 있는 비법은 전적으로 가정에 달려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신앙이 지속될 수 있는 교육은 전적으로 가정에 달려있다.
그렇습니다. 연구하고 연구하고 연구해 보았더니 이 신앙의 교육이 누군가에게 책임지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가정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한 연구하는 많은 기관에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얘들아, 니네가 자라보니까 니네 신앙이 누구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았니? 라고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누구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았을 것 같습니까? <laughs> 그렇죠. 정답들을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우리 아이들이 친구 영향도 많이 받을 것 같고, 멋진 선생님 영향도 받을 것 같고, 멋진 전도사님, 멋진 목사님 영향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이 모든 것을 다 합친 것도 엄마의 영향 받은 것에 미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의 모습 가운데 이 아이들의 삶에 어느 순간에 이들이 위기의 상황에 닥쳤을 때 내 어머니의 신앙, 내 조부모의 신앙, 내 아버지의 신앙, 내 부모의 신앙을 기억하더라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쟤를 낳고 미역국을 먹었어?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왜 우리 집 아이만 이런 거예요, 목사님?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왜 우리 집 아이는 저럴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은 그러한 모습 가운데에도 고민하고 애쓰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의 마음에, 우리 조부모의 마음에, 내가 사랑하는 어른들과 친구들과 우리 공동체에게 내가 정말 귀한 사람으로, 멋진 사람으로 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애쓰는 훈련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우리 부모들은 훨씬 더 많이 애써야 합니다. 또한 이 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모님들, 우리가 운전면허를 딸 때도 애쓰고 수고하며 여러 가지를 배우고 준비하잖아요. 신앙의 부모 되는 것을 위해서도 배우고 훈련하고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많은 부분 헌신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응급 상황이 생기면 산소 마스크가 툭 떨어집니다. 근데 그때를 위해서 훈련시키고 준비시키는데 가장 먼저 주의를 주는 것이, 응급 상황이 생기면 마스크가 툭 떨어졌을 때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부모는, 어른은 먼저 자신이 마스크를 쓰십시오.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살리겠다고 이들에게 믿음의 마스크를 씌우면서 우리 스스로가 마스크를 쓰고 있는지 다시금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먼저 예배의 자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먼저 주일을 성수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먼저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먼저 우리의 경제적인 상황, 우리의 환경의 상황을 넘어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이 고백 가운데 있는지 기도의 자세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순간순간 감사하며 있는 환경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는 것 이상 그 너머의 하나님의 시선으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신앙의 모습은 꼭 닮았습니다. 부모의 모습을, 조부모의 모습을, 선생님의 모습을 닮았습니다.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는 부분 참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선생님들을 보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고백밖에 없습니다. 부모님들을 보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는지 정말로 부모님 수고 많으십니다. 애쓰셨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애쓰고 애쓸지라도 또다시 눈물로 애쓰고 수고해야 될 것은 우리 세워지는 우리 어린아이 하나이 하나이가 그냥 자기 자신만 신앙생활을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세상의 빛으로 파송받아야 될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이 작아 보여도 이 아이들이 세상 가운데 나가 다른 사람들을 믿음으로 살릴 그 위대한 아이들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가장 중요한 계획이 저 아이들에게 있습니다. 우리 연동교회 미래의 놀라운 계획이 이 아이들에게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다시금 우리는 우리가 먼저 써야 할 산소 마스크를, 생명의 마스크를, 말씀의 마스크를 돌아보고 부모가 먼저, 조부모가 먼저, 우리 부모된 세대가 먼저, 교사가 먼저 신앙의 자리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디모데후서 1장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바울의 편지를 보낼 때에 바울이 이야기한 이 귀한 말씀을 봅니다. 우리 다 같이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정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마음에 생긴 이 새기고 새긴 이 믿음이 이제는 내 안에 있는 믿음이 너에게도 있는 것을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 연동교회 주일학교의 이 수료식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부모 세대의 신앙이, 조부모의 신앙이, 선생님의 신앙이, 저 어린아이들 하나이 하나이, 우리 청소년 한 명 한 명의 그 마음가짐에도 같이 있는 것을 확신하는 수료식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너희 안에 있는 줄도 확신하노라. 우리에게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믿음의 세대로 나아가는 이 중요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다음 세대를 위하여 이제 하나하나 이 수료식뿐만이 아니라 또다시 시작되는 2020년 함께 훈련하고자 합니다. 말씀을 듣는 훈련, 말씀을 새기는 훈련, 가정에서 예배하는 훈련, 가정에서 신앙의 부모가 되고 신앙의 어른이 되고 교회에서 함께 믿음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훈련 가운데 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아갈 때 이 믿음의 확신이 우리 가운데 가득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올 한 해 달려오면서 이 믿음의 노력을 한 가정에서도 말씀을 펼치고 교회에서도 말씀을 펼치고자 한 애쓴 훈련의 열매들이 사진으로 올라와 있어서 잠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각 가정에서 우리 영아부 아이들의 사진입니다. 아가들에게 부모님들이 저렇게 믿음으로 말씀을 읽어주었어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아이들의 사진입니다. 아이들이 이불을 둘러쓰고도 오늘 말씀 안 읽었지, 말씀을 읽고 잘 거야. 같이 말씀을 읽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형 같이 읽자. 형제가 같이 말씀 앞에서 자라는 모습입니다. 오빠가 같이 야, 너 말씀 내가 읽어줄게. 같이 읽을 수 있는 이 모습입니다. 우리 모든 삼남매가 같이 말씀으로 각기 자기의 성경책을 펴고 말씀으로 열심히 읽는 모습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족이 할머니와 부모님과 함께 가족이 함께 말씀 가운데에서는 그 또한 귀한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연동교회 교육의 현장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 가운데 내 신앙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너의 안에도 신앙이 있음을 확신하는, 함께 신앙하는 귀한 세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애쓰고 수고한 선생님들이 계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믿음으로 세워주는 부모 세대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 주시고 기도로 후원해주는 우리 조부모 세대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어린아이부터 청소년에 이르기까지 믿음의 세대로 날마다 날마다 성장해가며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빛으로 파송되는 귀한 믿음의 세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확신이 있는 우리의 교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